찬송가 213장, 통일 찬송가는 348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말씀 지키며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각을 주님께 고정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잠언서 10장 어제에 이어서 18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0장 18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이 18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어제는 잠언의 큰 주제 중에 하나인 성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언 전체에 걸쳐서 또 하나님께서 교훈하시는 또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바로 말입니다. 언어 생활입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도 하늘의 언어, 예언적인 언어, 믿음의 언어, 시간 여행자의 언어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솔로몬도 이 잠언 10장에서 무척 직접적으로 이 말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는 아주 실제적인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입이 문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부정적인 언어 생활에 대해서 10장 전체에서 10번이나 반복해서 교훈하고 있죠. 6절과 11절에는 독을 머금은 입에 대하여, 8절, 10절, 21절에는 미련한 입에 대하여, 31절과 32절에는 패역한 혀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거의 모든 말씀을 이 대조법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좀 살펴본다면 6절과 13절이죠. 6절에서 보면 복과 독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13절에는 지혜와 채찍을 대비시켜서 보여주는데 제가 13절을 다른 번역, 이 공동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기로운 사람 입에서는 지혜가 나오고 미련한 사람의 등에는 채찍이 떨어진다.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죠. 또한 많은 말에 대해서도 이 교훈하는데요. 이 많은 말을 조심하라. 19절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하기 쉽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것은 그냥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또 직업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무분별한, 진심에서 우러나오지 않은 천박한 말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마땅히 피해야 할 말들이죠.
성도는 그 입술을 성령님께 맡겨드려서 제어시켜야만 한다. 신약의 야고보 사도도 혀의 파괴적인 능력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6절 말씀을 보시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솔로몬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전인을 규정짓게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오늘 20절 말씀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착한 사람의 혀가 순은이라면 나쁜 사람의 마음속은 쓰레기통이다. 아주 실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나쁜 사람의 마음속은 쓰레기통이다. 그래서 그 쓰레기통에서 나쁜 사람의 말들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있는 것이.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가 다시 한번 지난 주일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언어를 바꾸어 주십시오. 우리의 말을 바꾸어 주십시오 기도했었는데 오늘 아침에도 똑같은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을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거룩하고 지혜로운 말이 나에게만 유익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도 따뜻하게 하고, 오늘 말씀 21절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어보면 착한 사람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는 한 소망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담의 식구들이 오늘 이 아침에 나와 새벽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이 새벽 예배자들부터 지혜로운 말, 살리는 말, 복되는 말, 나도 살리고 다른 사람을 많이 먹여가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드렸던 찬양으로 우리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하는데 3절, 4절, 5절 이렇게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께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시고 나의 보화 드리니 나의 시간 드리니. 3절부터 <clears throat> 찬송가 213장 통일찬송가 348장입니다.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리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우리 아침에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말미암아 하나님 많은 사람을 먹여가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이야기하는 입, 기쁘게 하는 입, 소망을 말하는 입술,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전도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들이 탄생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소망을 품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하늘의 언어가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지혜가 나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서 많은 사람을 먹여가는 풍요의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나옵니다. 시간 여행자의 언어들이 터져 나옵니다. 믿음의 언어들이 나옵니다. 주님, 이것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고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부정적인 말이 나올 때마다 우리의 양심이 찔리게 하시고 주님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담의 모든 어른들의, 어르신들의, 우리 성도, 성인들의 말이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청소년들의, 청년들의 귀에 들리게 하시고 하나님 그 언어 생활을 우리 아이들도 배워가게 하여 주셔서 따뜻한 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런 말들을 우리가 습관 삼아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교육하여 주시고 훈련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르쳐 주시옵소서.